영탁님? 약간 영탁님과 김희재님, 장민호님 이렇게?
음.
가끔 이런 생각해 내가 좀 잘 나가는 부자면.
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사우스클럽 남태현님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워낙 뭐 비주얼이 뭐 출중해가지고 처음에 봤을 때도 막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네.
아유, 아유.
남다른 기럭지와 또 비주얼로.
네.
원래 이제 저는 예전에 이제 그 위너 때 한번 뵀었고, 이제 최근에 이제 또 이제 신곡 음, 내가 부자라면, 네, 앨범을 나, 나왔는데, 그 락스타 앨범 발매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만에 다시 또 신곡을 내는 거예요.
네. 신곡이 나와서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쵸.
노래를 들었는데 뭐 일단은 좋습니다. 되게 편안한 느낌이었었고, 음악을 들었을 때 주목을 했던 거는 가사였어요.
네네. 아,
음. 왜냐면 이제 사우스클럽의 모든 음악들을, 거의 대부분의 음악들을 이제 작사와 작곡을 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에서 어떤 스타일의 음악이 나오냐, 어떤 가사를 썼느냐, 이제 이 부분에 좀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죠. 네. 네.
근데
아, 그냥 말 그대로 되게 직설적인 질문이고 대중분들도 혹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자신한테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밌고 유치한 상상이기도 하고 모두가 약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소재여서 어, 그거를 내 방식대로 좀 풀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네, 가사를 쓰고 곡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부자는 한 얼마 정도 돈이 있어야지 좀 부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그 기준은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를 것 같은 게 기준이 어느 정도 되세요?
저는 어 지금은 이제 뭐 집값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많이 올랐으니까 예전에 기준으로는 한 뭐 한 이십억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한 그래도 한 오십억 정도는 있어야 좀 부자라고 생각되지 않을까 이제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아, 네네. 그쵸. 어. 음, 금액적으로 매길 수도 있지만 저도 이 곡을 만들면서 굉장히 저한테 질문을 많이 했어요. 네가 만약에 진짜 부자라면 뭐 금전적으로 부자인지 아니면 마음적으로 뭐 이렇게 꽉 찬 사람인지 어떤 게 더 행복할 것 같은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래서 가사에서 만약 내가 부자라면 부자라고 외롭진 않을까? 뭐 아프진 않을까? 이런 계속 질문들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태현님보다는 조금 더 오래 살았는데 그 가사를 보면서 느꼈던 게 돈이 모든 것들을 <clears throat> 채워주지는 않는다.
네. 그쵸.
그런 뭐 고독이나 절망이나 슬픔이나 이런 거는 같이 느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결론적으로 저는 이 곡을 쓴 이유는 그냥 지금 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행복의 기준을 좀 낮춰서 더 만족도 있는 삶을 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네. 얼마를 갖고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금전적으로 그냥 보자면 제 기준에선 그래도 집 있고 음. 차 내 거 있고 십억, 이십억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음. 근데 집이 막 팔십억짜리 뭐 집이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laughs> 네, 뭐.
유엔빌리지 뭐 요번 이제 내가 부자라면에 이제 성공 퍼센테이지는 몇, 얼마 정도?
음.
어, 제가 이제 아이돌을 그만두고 나서부터는 그런 기대를 안 하는데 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하세요? 음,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진짜 진심이에요. 제가
제가 봤을 땐 팔십구 퍼센트.
그렇게 거만하게 항상 생각하다가 너무 충격적인 결과들을 항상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딱 일반적으로 네, 네, 완전 내려놨죠.
음, 이제 좀 내려놓으신 거예요? 어, 라비하고 작업은 좀 어떠셨어요?
네. 라비님의 스타일을 알고 있었는데 굉장히 잘 맞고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랩을 메이킹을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보이스 톤이 좀 잘 어울렸어요.
음,
네, 그래서 좀 만족스럽습니다.
음, 원래 개인적인 또 친분이 있으신 거예요?
같이 작업을 하면서, 어, 연락도 하고, 네, 이제 좋은 선배로 알게 됐죠.
음. 사우스 클럽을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음악적인 이제 스타일을 봤을 때는 아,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음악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장르적으로 아, 이거는 남태현의 스타일이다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것보다는 음악적인 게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어, 이런 음악도 소화할 수 있어? 아, 이런 것도 좋아해?
아무래도 일 집 같은 경우가 저는 제일 만족도가 높은데, 밴드를 결성하고 정말 오기 하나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서 만들어낸 앨범이라 각별히 애정이 가고, 마냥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 그 당시에 대중가요를 굉장히 쉽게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트로트라는 또 장르가 요새 엄청 핫하잖아요.
음.
트로트를 하시는 분들도 어, 이미지가 약간, 약간 연세가 많으시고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이라고 사람들의 인식이 있는데, 근데 요번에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검증이 됐잖아요.
음, 많이 달라졌죠.
영한, 네, 젊은 층도 즐길 수 있고, 네, 그쵸.
예. 기성 가수들도 어쨌든 같이 참여해가지고 이제 노래를 부를 수 있으니까.
네, 그럼요. 제가 생각하고 그리는 그런 음악적 스타일을 살리면서 대중적인 곡을 좀 많이 쓰고 싶어요.
언제 발매 예정이죠?
네, 삼월 삼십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고요. 어, 디지털 싱글 내가 부자라면 이라는 곡이 나옵니다.
또 이제 만들어 놓은 곡들은 또 많으시죠?
엄청 많죠.
네. 약간 이제 팬들은 좀 갈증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좀 미니 앨범이나 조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두 달에 한 번씩이나 이렇게 을-, 앨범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 육 개월은 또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좀 갈증을 느끼는 거죠.
그죠? 네. 네. 그렇죠.
예.
사실 저희 팬분들은 정말 감사해요. 사실 저도 써놓은 곡도 많고 지금 만들어져 있는 앨범도 있고 이런데, 그런 곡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께 다 드릴 거니, 네, 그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말씀해 주시는 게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다, 어, 그냥 있는 그대로의 너를 좋아하는 거니까.
음. 음. 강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추진력? 많은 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처음에 이제 나와서 밴드를 결성하고 앨범을 내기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수도 있지만 해내야겠다라는 생각 하나로 만들어내고, 약간 거침없이 몰아붙이는 스타일, 그게 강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반대로 이제 약점을 어떻게 좀 보세요?
추진력 그리고 도전정신 이렇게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서 실패라는 걸 너무 배제시키고 행동할 때가 있어요. 실패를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겠다. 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책임한 생각일 수도 있고 부주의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강점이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저는.
남태현에게 기회는,
음, 제 행동과 움직임, 무언가 계획에 인해서 좀 많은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아이돌 그룹에서 나와서 밴드를 한다는 것도 사실 그런 일을 쉽게 할 사람은 없잖아요. 어쨌든 저한테는 그것도 도전이었고 그런 많은 부분들을 거치면서 좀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근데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이다 보니까 기회도 많, 많이 오고 그에 비해서 위험 요소도 굉장히 많아지고.
기회는 이제 음악적인 다변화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면 남태현이라는 사람은 이런 음악만 해, 이게 아니라 나는 뭐 발라드도 하고 소울도 하고 블루스도 하고 재즈도 하고 이럴 수 있어 라는 가능성을 열어준 게 사우스클럽을 통해 가지고 보여준 것 같아요.
아, 음, 아. 어, 근데 되게 격하게 공감해요. 저는 사실 장르적 제한을 두지 않거든요. 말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젊은 층의 팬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음악을 통해서 음악이라는 게 이제 모든 연령대가 뭐 국경을 초월해서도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줬잖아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미스터트롯, 그다음에 뭐 미스트롯 투를 통해 가지고 트로트 음악이 젊은 사람들도 되게 좋아할 수도 있고 또 나이 든 분들도 되게 좋아할 수 있는.
네, 네. 그럼요. 사실 제가 하고자 하는 블루스라는 장르도 사실 컨트리 쪽 장르거든요. 음악의 거의 기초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트롯도 블루스의 성질을 띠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서 생각을 해봤던 게 이제 미스터 트롯의 이제 탑 세븐과 이제 어떤 콜라보를 하면 어울릴까라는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네, 네.
친구를 하면 좋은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친구라고 하면 약간 영탁님?
음, 영탁님.
워낙에 경쾌하시고 약간 재밌으시잖아요.
네.
<laughs> 제가 조금 이렇게 다운 성향에 이제 과묵하고 좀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탁님처럼 쾌활하고 그런 분들 볼 때 되게 항상 즐거움을 느끼고 굉장히 같이 있으면 좋아요. 네.
음악적으로 좀 듀엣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떤 분하고 하면 좀 어울릴까요?
어, 저는 듀엣은 정동원 친구?
음.
네, 일단 저도 너무 좋게 들었고 매력적이면서 저는 뭔가 듀엣을 하거나 그렇게 같이 콜라보를 한다면 딱 색깔이 짙은 두 명이 만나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엔 나이도 굉장히 어리고 어, 본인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듀엣을 한다면 굉장히 신선한 조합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듀엣을 하면 되게 보이스가 서로 이렇게 잘 맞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네. 네.
보이스에서도 또 매력이 또 넘쳐나는 것 같아요.
끼도 많고, 네, 맞아요.
예. 예. 의형제를 만약 맺고 싶다.
<laughs> 임영웅님?
어, 그래요?
네.
어.
왜냐면 굉장히 든든할 것 같아요. 잘 챙겨주실 것 같고.
음, 오히려 뭐 영웅님 같은 경우에도 인성이 좋고 또 성격이 좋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서로 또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형 동생으로도 잘 맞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의형제 해주시면 감사할 뿐이죠, 저는.
어, 진짜요?
<laughs> 네.
음. 만약 여행을 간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분하고 여행을 가고 싶으세요?
여행을 간다면 저는 여러 명 골라도 되나요?
여러 명 골라도 될 것 같아요.
음, 약간 영탁님과 김희재님, 장민호님 이렇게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넷이서.
어, 넷이서?
네.
어. 어, 그렇게 예능 하나 하면 될 것 같아요. 여행 뭐, 뭐 이런 남스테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유, 저야 감사하죠. 그분들이 주가 돼야죠. 저는 약간 게스트처럼 나와야죠.
어, 그, 아, 그러니까, 예. 어, 진짜요? 그럼 서빙하고 이제 그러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솔직히 다 그 일곱 명의 멤버들과 같이 가면 여행은 많이 갈수록 더 재밌죠.
다 같이, 어, 진짜요? 어. 오히려 또 새로운 시도를 좋아하시니까 예능을 같이 하게 되면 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음, 아유,
그럼 만약 이제 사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분하고 좀 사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업을 할 때는 이찬원 군이요.
아, 진짜요?
네. 굉장히 이렇게 날카롭게 문제점들을 해결해 나가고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연기, 이제 연기를 같이 이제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한번, 어, 김희재님.
연기, 김희재님? 네.
음.
왜냐면 좀 목소리도 굉장히 고우시고 그냥 연기하셔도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약간 서로 좀 비슷한 그런 매치가 되기도 하네요. 그럼 만약 이제 이웃 사촌을 한다. 김호중 씨. 예.
김호중님, 네.
김호중님 같은 경우는 건물 이제 여러 채를 이제 하면서 이제 자기와 이제 좀 소통이 되는 사람과 같이 살아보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네, 맞아요.
예.
다 너무 본인들의 색깔도 뚜렷하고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라 그냥 제 노래도 그거잖아요.
들기도 해요. 음.
내가 부자라면 어떠, 어떨까 상상하는 것처럼 이제 일곱 분 분들과 그런 관계를 맺으면 어떨까 그냥 그런 상상을 해보게 되네요.
음. 또 친하게 되면 또 그분들의 또 좋아하는 팬들도 또 같이 또 좋아해 주시고.
그렇죠.